안정적인 거에서 불안정으로 온 이 변화 자체도 다 포용할 수 있냐. 약간 뭔가 하 지금 뭘 선택을 해도 약간 쓰레기가 된 기분. 착잡하네. 뭔가 마지막에 약간 음. 생각을 잘못한 것 같아. 사실 이걸로 이제 내 결정은 끝난 거야.
아, 진짜?
음.
뭐 하루 빠르네, 최종 선택이.
어쨌든 누군가를 선택하게 된다면은 그냥 나는 그거는 단순히 그때 그 사람이 더 좋아서라고 생각하지 아무 이유도 안 달려있다 생각하거든.
알겠어. 내일 봐. 고생했어, 오늘.
자, 마음을 고치고 편지를 건넸던 광수. 자, 그리고 순자 씨는 돌아와서 이제
저기 영자방에서 다 모인다는데?
진짜? 음. 나 그럼 잠깐 빨리 화장실만 갔다 올게.
이제 편지를 확인하러 가신 거였죠. 뭐 내용까지는 저희가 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올라갔죠. 좋은 내용이었죠.
나올 때 표정이 좋네요.
네.
순자 광수한, 광수가 편지 줬어?
어, 어떻게 알았어?
야,
어, 어떻게 알았어?
바스락.
때려 맞힌 건가?
바스락. 때려 맞췄어.
어떻게 알았어?
야, 옥순 씨 대단하다.
순자 광수한, 광수가 편지 줬어?
어, 어떻게 알았어?
다 알지.
<laughs> 맞아. <laughs>
너무 티났어, 광수는.
그래?
광수는 나한테 표를 받으려고 일부러 나한테 그렇게 하는 게 티가 났어.
오늘?
응. 최종 선택 표 나한테 막 받으려고 나한테 수작 부린 게 너무 티났어.
응. 진짜?
응.
어떻게 했는데?
아, 예.
걔가 이번뿐만, 이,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어젠가 엊그젠가도 그랬었어.
응.
계속.
진짜?
응. 근데 난 다 알고 있었잖아.
응.
순자랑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를.
응.
그럼 내가 모른 척하고 한번 이렇게 떠봤는데
응.
너무 수작 부리는 게 티나고 막 말을 막 장황하게 돌려서 말하는 거지.
자, 지금 좋은 기분을 안고 광대 승천을 하고 화장실을 나왔는데 오자마자 다시 또 이제 물음표가 계속 떠집니다.
어.
아, 이제 다시 시작이다.
네.
근데 언니 편지 주는 거 어떻게 알았어?
걔가 말했어.
아, 나 뭐 순자한테 편지를 썼다 이렇게?
순자한테 쓴다고는 안 했지.
아.
근데 난 순자라고 생각해.
다 얘기하네.
저기 왔구나.
난 사실 혹시 몰라서 편지지도 다 가져오긴 했는데.
<laughs> 근데 그거를 빨리 전해줘야 되지 않아? 내일 아침이면 늦잖아.
아니, 그러니까 오늘 밤에 전해주면 되는 거지, 써서.
하지만 그, 그 사람은 이미 썼죠.
이미 썼죠.
이미 썼죠.
썼죠, 저, 썼죠. 써서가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오늘 밤에 전해주면 되는 거지, 써서.
그러네. 읽혔네 다.
와서 뭐 했어?
여기 와서 왔더니 몇 명 없는 거야, 데이트 안 나간 사람이.
아.
뭐야? 이게 또 갑자기 충격 포인트인데? 뭐지?
근데 진짜 옥순님이랑 사실 오해를 푸는 시간이었어. 나, 나름 또 가서 되게 진지한 대화를 해서 솔직히 나는 되게 호감도는 많이 올랐거든, 오히려 오늘.
음, 음, 옥순님에 대해서, 음,
음, 뭔가 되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시간이 좀 아쉬웠다. 어, 그리고 옥순님 자체도 약간은 아직은 더 진지한 대화를 하는 것에 있어서 좀 부담을 가지고 계시더라고, 카메라 때문에.
음, 음,
완전 터놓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뭔가 그런 부분이 약간 벽으로 남아있었던 것 같아, 끝까지.
음, 음,
약간 뭔가 그건 있어. 오히려 역으로 옥순님하고는 바깥에서 만났으면 잘 됐을 것 같아.
음, 음,
응.
옥순이랑?
아, 에이, 미련이 있네.
그럼 주질 말지 편지를.
오히려 역으로 옥순님하고는 바깥에서 만났으면 잘 됐을 것 같아.
음, 음,
응. 근데 뭔가 이 상황이 약간 둘을 더 얼어붙게 만든 것 같아.
음, 음,
서로 뭔가 그 사이에 뭔가 상황이 많으니까.
음.
다른 남자, 다른 여자 뭔가 이런 게 많으니까.
그치, 그치. 껴있는 상황들이 약간 겹쳐진 상황들이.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냥 억, 억지로 거리를 두려 한 게 아니라 이미 거리가 두어져 있어.
음,
그리고 그 뭔가 이런 장애물들 때문에 눈이 흐려져.
음,
이게 뭐가 진실인지 뭐가 뭔지 그런 약간 아쉬움?
음.
안개 같은? 오히려 밖에서 소개팅 했으면 딱 잘 되기 좋은 둘이는 그냥 서- 성격 화끈하고 그냥 바로 이제 얘기하고 어 얘기하고 서로 오케이 콜만 떨어지면 이제 바로 이거였는데 여긴 오히려 뭐가 중간에 많아버린?
그치, 그치. 음, 음, 음. 뭐, 시원시원하니까. 음. 그치, 그치. 음. 옥순 자체도 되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조심해야 하는 부분들이 엄청 많기, 많이 있기 때문에.
맞아, 너도 이제 느꼈겠지만.
음.
아, 편지를 정작 줘놓고 그렇게 계속 옥순 얘기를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음.
아휴,
근데 뭐 이- 이것저것 어찌 됐든 간에 뭐 데이트 잘하고
뭐야, 왜 아쉬워해?
맞아 맞아.
그냥 뭐 스스로에 대한 결정이나 뭔가 생각 정도는 생각을 잘하니까.
뭐 정리하는 과정이라고 저희가 한번 보죠. 예.
아니 그 사건의 전말이 어떻게 된 거냐면
뭐야?
왜, 왜? 아, 그, 그거 얘기해 주려고?
광수 광수.
뭐야, 빨리 얘기해.
광수?
광수 얘가
언니.
뭐야, 뭐야, 뭐야.
얘가 편지를 받았어.
자, 열립니다.
어, 어, 어.
광수한테.
빨리 얘기해줘.
진짜?
어, 어, 어.
어. <laughs> 휴대가 있어서 내가 광수한테 갔어.
미쳤다.
광수한테 가서 왜냐면은 오 대 일이었잖아.
응, 응, 응.
그래서 광수한테 광수가 안 왔으니까 난 광수한테 쓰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광수한테 갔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어, 어.
그럼 나 모르, 모른 척 했어. 순자한테 쓴 건 난 알고 있었는데 모른 척을 했어.
음, 음.
누구한테 쓸 거야? 내가 광수한테 쓰겠대. 그리고 나서 어 뭐라 그랬지? 아 그러면은 네가 휴대가 있으면 나한테 써야지. 왜 순자한테 썼어? 내가 이랬어. <laughs> 다 알고 있으면서.
자강두천 대결이다.
<laughs> 그랬더니 말을 횡설수설 하는 거야.
아, 진짜?
어, 당황하게,
그러니까 뭔가
당황했네.
당황하네, 걔도.
말을 더듬더듬 하는 건 아니야. 근데 말의 핵심이 없고 답이 안 되는 거지.
어,
내가 듣기에는 뭔 소리 하고 있어.
어, 어. 어, 어, 어.
이건, 이거인 거야.
<laughs> 거침이 없어.
진짜 이상하게 말했어.
아, 확실하다.
음.
음.
그래가지고 내가 데이트를 해봐야 되겠다.
응.
그 파, 파보고 싶은 거야.
어.
내가 알고 있는데 얘가 어디까지 진실을 얘기하는지 궁금한 거야, 나는.
어, 그치, 그치.
너무 흥미.
어, 너무 흥미진진해 지금.
무슨 갑자기 미스테리물이 됐어.
아, 그래가지고 신청을 했어.
어, 어.
해서 갔는데
궁금해.
응.
가서 또 얘기를 하는데 나는 너 직진한다 그 소리 다 들었잖아. 근데 나한테
응.
응.
아, 옥순이 뭐 끝나고 뭐 카, 카, 뭐 이거 듣고 싶다.
응.
나에 대한 얘기를 더 알고 싶다. 이런 식으로 나한테 계속 여지를 주는 거야.
어? 뭐 이거 이 데이 휴대가 끝나고 아니면 이 프로그램 끝나고?
어, 이, 아니, 슈, 아니, 이 프로가 끝나고 그러니까 <laughs> 왜?
머리 아파.
씁쓸하죠.
아, 이 프로가 끝나고도 뭐 알아,
아, 순자 씨 씁쓸하죠.
복잡하다.
뭐 알고 싶다 그랬나? 뭐 그럼 전화해도 돼? 뭐 끝나고 전화해도 돼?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나한테 미래적 어.
어, 어. 근데 편지는 얘한테 주고?
이렇게 되니까 본명도 되게 궁금하네. 내일 알, 알 수 있는 건가?
내일 알 수 있는 건가요?
내일 핸드폰 번호도 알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어, 내일 알 수 있는 건가요?
번호, 번호 제가 전화 걸어도 되나요? 직접 전화 걸어도 되는 건가요? 번호, 번호 제가 전화 걸어도 되나요?
그러고 보면 진짜 좀 많이 뿌렸네.
뿌렸어.
직접 전화 걸어도 되는 건가요? 듣고 싶은데 에피소드. 으로 물어봐도 돼?
저렇게 계속 미련.
내 개인 번호 까면 안 되거든요.
미련 드리블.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궁금하다.
네 번호가 알고 싶어?
옥순 얘기 빨리.
네가 알고 싶어.
내일 가 돌아가야지.
근데 너한테 직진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며. 근데 그 전날인가?
어. 어.
그날이었나? 나도 그날 걔한테 그 얘기를 들었어.
어, 난 몰랐는데 그런 일이 있었어? 맞아.
아니, 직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나한테 얘기를 했어.
어. 어, 어.
응? 나는 원래 뭐지 광수가 괜찮다고 생각을 했던 게 다른 사람 알아본다고 하니까 나는 이제 아 그렇구나 하고 있었는데 근데 되게 아- 안심시켜주듯이 뭐 나는 근데 뭐 너를 좋아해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어 직접적으로 좋아한다고
그렇게 직접적으로?
정숙 씨도
표현을
정수 씨
그대로.
했어.
놀랬지?
예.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무튼 그러고 있었는데 저녁에 또 데이트하고 와서 나한테 바로 또 와서 약간 안심시켜주면서 자기는 이제 너한테 직진할 거라고 아까 말한 것처럼.
놀래죠. 음.
그리고 두 시간을 얘기를 했어. 두 시간을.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 얘기를 들으니까 웬걸 싶은 거야 지금. 음. 사기당한 느낌이잖아.
근데 나, 난 또 충격적인 게
<laughs>
그러게.
뭐였냐면 나한테 어, 그럼 사귀면 스킨십은 어떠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어.
그런 얘기를 해?
어, 나한테도 얘기 물어봤는데?
아, 진짜?
어머.
언니한테 오늘 오늘 이랬고 어. 순, 언니한테 어제 이랬지.
내일, 내일까지는 정해서 직진할 거다.
어제?
음.
어젠지 엊그저께인지 기억 잘 안 나.
근데 그 얘기 똑같이 나한테도 했어.
어제일 것 같아.
근데 그 얘기 똑같이 나한테도 했어.
어제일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내가 날짜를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나는
대박.
내가 진짜 소름 돋는 게 그 똑같은 질문을 나한테도 다 했어. 이렇게 착착착착을.
너 근데 왜 가만히 있었어 지금까지?
뭐 스킨, 스킨십도 물어봤어? 스킨십도 물어봤어?
스킨십도 물어봤어.
아, 진짜? 스킨십도 물어봤다고?
스킨십도 물어봤어.
너 왜 지금까지 가만히 앉아 있었어?
어.
근데 우리
아니 그래서
그니까.
얘기하는데?
어디까지 나랑 똑같나 보려고.
스킨십도 물어봤다고?
어디까지 나랑 똑같나.
아, 노란한 것 같아. 아, 짜증나, 짜증나. <laughs>
아.
말씀하신 순서대로 정숙님, 순자님.
자, 세 여자한테 호감을 갖고 있었고요.
제 마음을 더 확인을 해보기 위해 오늘 밑작업, 네, 떡밥을 던져놓은 것 같아요. 네, 필요한 떡밥. 네. 근데 그걸 뭐 내 순자님한테도 얘기를 하고 옥순님한테도 얘기를 했을 때 그 대화에서의 반응이나 어떤 또 가치관의 교환에서 결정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빠르면 내일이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애초에 좀 무리한 전략이었죠. 예.
그렇죠. 사람마다 이제 성향이 다른데 그걸 너무 똑같이 했죠.
그리고 너무 길었고.
음.
내가 직접적으로 물어본 거, 물어본 적은 없지만 약간 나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우려했던 장면이죠.
이런 것도 사실
똑같은 체크리스트.
음.
면접.
응, 응.
그럼 그게 뭐 당장에 사귀는 건지.
그래, 맞아. 면접을 봤지.
근데 그럼 이렇게 얘기했던 거를 이제 다른 사람한테도 물어볼 거야?
똑같이 해놓고 그래도 내가 이제 그때부터 내 마음을 또 지켜봐야지. 그냥 지금 지금 상황에서 궁금한 건 있었어.
어떤 거?
약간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떤 거야?
어. 최종 선택을 했을 때 사귀는 건지 일 일인지 아무튼 당연히 이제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이제.
아, 근데 진짜 체크리스트가 근데 나쁜 건 아닌데 왜냐면 그 셋의 반응을 보고 싶어 하는 거니까.
근데 저게 이제 이제 저게 합쳐지면 여성
공유가 돼가지고, 그쵸, 공유가 돼서.
그렇지.
커뮤니티에서 이제 합쳐지면 너도 나도 너도 이렇게 되면 이제 복잡해지죠.
네.
오해가 충분히 나올 만해.
예, 오해가 나올 만하죠.
아무튼 당연히 이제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이제 어쨌든 나는 뭐 첫인상도 그렇고 계속 이제 호감 픽이고 그게 단순 호감이 어, 단순 그냥 호기심 호감이나 뭐 이런 분위기에 휩쓸린 호감이 아니라 확실하게 이성적으로 이제 호감 픽이란 걸 나는 알고 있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나는 어쨌든 이성적 호감이 있다는 걸 명확하게 뭐, 뭐 돌려 말하는 게 아니라 어, 처음부터 첫인상부터 지금까지 계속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 지금까지
이제 저런 얘기들이 이제 좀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명이 똑같이 이성적 호감이 있다를 얘기를 했으니까.
응,
뭔가 마음에 들었던 이라 표현을 하는 게 당연히 마음에 들었던 사람은 당연히 정숙님이 일단 처음이었으니까 뭔가 잘 맞는다 생각한 거는 이제 정숙 나는 널 좋아해서 얘기한 거니까 생각해줬으면 좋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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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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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그냥 나는 오늘 부른 게 나는 좀 그냥 솔직히 말하면 순자랑 있을 때가 좀 더 설렌다.
음.
어. 순자랑 있을 때가 좀 더 설렌다.
음.
어. 라는 느낌? 사실 이미 이렇게 말한 거는 어, 마음 좀 정해가지고
음.
이때 이제 마음을 정한 건데.
사실 투명하게 나는 내가 호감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음.
음.
그 순자한테 한 얘기를 진짜 다 똑같이 했어. 그냥
음, 다
어, 근데 얘기는 다
거의
다,
얘기를 했네.
뭐
얘기, 다 얘기했네.
했네.
내용 자체는 비슷하게 다 얘기를 했어.
야, 이게 안 들어왔구나.
왜냐면 그게 진짜 뭐 내
음.
얘기 다 했네.
음.
입장에서는 뭐 나만의 예의이긴 한데
예.
음.
그래야 진짜 이렇게 좀 기분 안 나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이 영상이 광수 씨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증거 영상이네요.
네, 변호 영상이죠.
음.
아, 이미 다 밝혔네요. 근데 이걸 잊었네.
그치.
아, 이미 나는 다른 사람들한테도 똑같이, 지금 다 얘기를 했던 거야 라고 했는데 이제 이 말을 정작 두 분이 좀 잊고 있었네요.
똑같이 했다.
그쵸. 그냥 당했다고 느낌이 드니까.
예.
어, 좀 황당하지 얘네 입장에서는.
음, 황당하다.
어.
황당하다.
왜냐면 얘네는 진짜 자기만 딱 이렇게 하는 줄 알았으니까.
응, 응. 그래서 지금 뭔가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여지를 준 거였으면은 황당하지가 않는데 아예 거의 확신을 준 거니까 여지가
음. 확실하게 약간.
그러니까.
아니고.
근데 그건 약간 우리한테도 매너가 아니잖아.
그치, 매너는 아니지 솔직히.
음. 아니면 그때 그때 확신이 있었겠지.
아, 근데 왠지 왠지 그걸 수도 있을 것
너랑 얘기할 때는 확신이
난 그 전까지.
그러면서 우리가 첫, 첫 인상에서 캐리어 걔 끌고 주고 같이 탔잖아.
어, 그치, 그치.
맞아, 우리는 첫, 첫, 인, 첫 인상에부터 가, 차를 같이 타고 옥순이랑 나랑은 마지막까지 마지막 데이트 이렇게 장식했다.
맞아. 맞아, 맞아.
서사가 완벽하다.
어.
어.
얘기를?
너한테도 했다고?
어,
뭐라 했냐면 첫인상도 내가 어, 나
진짜 이거 심각한 거 아니야? 아, 대박이다 진짜.
그럼 언니 그 얘기도 했어? <laughs> 여기서의 만남이 어. 옥순과 광수의 만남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 이런 말 했어?
아, 그랬던 것 같은데?
그게 뭐야? 뭐라고? 뭐라고?
어, 맞아. 밖에 나가서 진짜 이름으로 그 얘기만 하는 거지.
진짜? 대박.
어, 대박. 오늘 오늘 그 얘기했어.
뭐야, 사람
아니야. 근데 저렇게 얘기하다 보면 괜히 껴맞춰져.
맞아.
그러면 막 주말에 막 어떻게 할 거냐고.
어? 그러고 탈락. 나한테 나 주말 얘기했어 나한테도.
그치, 주말 얘기 나한테도 했어.
주말 얘기는 뭐야? 주말에 만나자고?
주말에 이제 어떻게 하고 싶냐고.
어.
아 나가서 나가서 언제 만나고 싶냐고 얘기했어.
어, 맞아 맞아. 그런 식으로 얘기했어.
나한테도 했어. 나한테도.
진짜 잘 똑똑하고 좀 잘 잘해.
거세지고 있네요.
근데 좀.
그러니까 나도 무서워. 나 이런 무서운 사람 안 좋아해.
똑똑한 건가 이거?
그리고 뭔가 본인이 막 약간 인기남이 되고 싶어서 그러는 건가?
근데 그런 거 같은데.
그런 거. 여지 여지 줘가지고.
어, 조금 여지 줘서.
맞아, 맞아,
봐봐. 다, 다 좀 착각했잖아.
그치. 난, 난 착각. 어. 어. 근데 편지를 몇 줄을 썼어? 난 그게 궁금해. 왜냐면 두 장?
두 장, 두 장.
아, 그러면은 나랑 데이트하기 전에 쓴 거야. 지금 쓴 게 아니야. 왜냐면 얘가 인터뷰 끝나고 여기 온 거거든.
그러면 순자야, 네가 지금 받은 거잖아, 맞지?
어.
그러면은 그 그러면은 단편으로만 봤을 때는 조금 여, 여우다. 너무 티나는 여우.
그러게, 바보 아니야?
똑똑한데 왜 이렇게 티가 나지?
어, 그니까.
스트레스 받아.
원래
봐봐, 티나서 지금 다, 다 알고 있잖아.
맞아. 내가 보기엔 편지 이름 바꿔가지고 여러 장 써놨을 것 같아.
야, 이제 커진다. 이제 이제 커진다.
가면 안 되는데.
커진다, 커진다.
아유, 음모론까지 들어가네 이제. 아이고, 큰일 났네.
내가 보기엔 편지 이름 바꿔가지고 여러 장 써놨을 것 같아.
아니면 이름을 아예 아예 비워놓고.
어, 아, 비워놓고.
나중에 그 칸만 채운 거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그거 한번 보자.
펜은 똑같겠지.
잠깐만 이름란만 좀 간격이 어떻게 좀 잘못돼 있는
다 구경 안 해. 큰일 났네 이제 이거. 아이고.
아, 이거 안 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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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도 약간 약- 글씨가 좀 작은데 내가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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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뭐야, 난 모르겠어. <laughs> 집에 갈래.
광기 아니냐고.
광수가 아니라 광기네.
어, 사기캔데 맞지? 음.
그러니까 사기를 치는
진짜 사기캐.
진짜 사기캐네.
찐 사기캐.
진짜 찐 사기캐.
그러니까 걔가 나한테 최종 선택을 받고 싶었던 거야.
아, 이게 쳐들어가야 된다고.
아, 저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받고 싶었던 거야.
나와의 관계를 되게 잘 쌓아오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관계를 쌓음이 약간 똑같은 탑을 여러 개를 같이 쌓고 있었다고 하니.
맞아. 최종 선택 맞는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최종 선택은 결국 나긴 한데 별로 그렇게
과정이, 과정이, 너무 깊이
과정이 그렇다.
쌓아오는 과정이 있고 하니까 좋았던 건데 음, 같이 보냈던 시간들은 그럼 뭐가 되는 거지?
맞아, 맞아. 음.
그니까.
그냥 걔한테는 곱하기 삼인 그냥. <laughs> 아씨, 무슨 일이야. 나는 갑자기 날벼락을 맞아가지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네. 그러니까 아무튼 믿을 수가 없네. 믿을 수 없는 사람이랑 어떻게 관계를 시작해.
어쩌다 졸지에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소리까지 듣냐. 참.
지금까지 보낸 시간이 다 좀 거짓 같고 좀 믿을 수 없는 사람 같아서 얘기를 나눠봤자 의미가 없는 거 아닐까? 약간 어차피 이 얘기를 하든 저 얘기를 하든 약간 믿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지만 근데 그거를 이제 확실히 광수님한테
당연하죠. 예. 물어봐야지.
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제 마음이 찝찝하고 해소가 안 되는 남, 부분이 남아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저는 최종 선택을 안 할 것 같아요.
예.
어, 네.
지금 옥순 씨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어, 큰 판을 벌렸어요.
네. 판을 벌려놨죠? 네.
옥순 씨가 큰 판을 벌렸는데 어, 광수가 이제 자기한테 여지를 줬다라는 얘기를 왜 했을까요?
네, 큰 판을 벌려놓은 것 같은데.
그냥 그 데이트를 해보니 아,
얘 딴 사람 좋아하면서 나한테 자꾸 여지 주네?
이미 편지를 써놨다는 것도 얼추 알고, 있는데
이거야. 알고 있고. 어.
경종. 뭐 옥순 씨는 약간 경종을 주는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죠. 좋은 의미로.
예.
광수 씨의 의도는 저희가 명확히 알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의도가 잘못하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본인의 어떤 그런 그 경각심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그럼요. 네. 아.
일단은 둘이 만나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기를 해야죠.
가장 빠른 시간 안에요.